최태원 이혼 확정 증명서 제출 이유는? 공정위 신고와의 연관성. 이 글을 읽는 당신도 한 번쯤 궁금했을 것이다. 왜 최태원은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했을까? 그 단순한 행위 뒤에 숨겨진 의도는 무엇일까? 그것은 단지 개인적인 사정에 국한된 일이었을까? 아니면 그의 기업 활동과 관련된 보다 복잡하고 미묘한 상황이 얽혀있는 것일까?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우리는 이 사건의 이면을 파헤쳐야 한다. 최태원, 그는 단지 에스케이그룹의 회장이 아니라 한국 경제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다. 그가 어떤 결정 하나를 내리면 그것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산업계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건으로 비춰지기 마련이다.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 그가 제출한 이혼 확정 증명서가 단순히 법적 절차에 따른 것만이 아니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그 증명서 제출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던 것일까? 우리는 먼저 이혼 자체가 어떤 맥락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혼은 개인적인 사생활의 문제가 아니라 그와 관련된 모든 법적, 경제적 상황을 연관지어 생각해 볼 때 많은 것을 시사한다. 특히 최태원이란 인물의 이혼이 단순한 개인적 갈등의 결과로만 볼 수 없는 이유는 그가 속한 사회적 위치 때문이다. 그의 결혼 생활은 단순한 부부 관계가 아니라 가족 경영과 기업 운영의 핵심 요소로 작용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한 시점에서 그것은 더 이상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공적 사안으로 변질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그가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과거의 인연을 정리하는 차원에서만 생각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 이상의 전략적인 의도가 숨어 있을까? 흥미롭고도 의문을 자아내는 점은 최태원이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한 시점과 공정위 신고가 놀랍도록 맞물려 있다는 사실이다. 단순히 사건의 시간적 흐름을 넘어서 이 두 사건은 의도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어떤 패턴을 엿보게 한다. 공정위 신고는 보통 기업의 부정행위나 불공정 거래에 관한 사항을 다루며 종종 그 신고가 기업의 내부적 혹은 외부적 압박을 받고 있거나 심지어 기업 간의 전략적 조작에 의해 이루어지기도 한다. 그렇다면 최태원이 공정위 신고와 관련된 상황에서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한 이유는 무엇일까? 이 질문은 단순히 법적인 절차를 따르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최태원의 선택은 분명히 계산된 전략적 결단이었다. 이혼 증명서를 제출한 시점, 바로 그 시각에 공정위 신고가 동시에 존재하는 것은 단순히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다. 그리고 그 연결고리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혼 증명서 제출이 단순히 개인적인 결단이 아니라 기업 활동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을 차단하거나 그 파장을 최소화하려는 의도적인 행위였다는 추론을 할 수 있다. 우리는 최태원의 입장에서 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그가 이혼을 결심한 것과 공정위의 개입은 단순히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서로 얽혀있는 복잡한 구조 속에서 일어난 일종의 다음 수였을 가능성이 있다. 이혼이라는 개인적 사건이 공정위의 조사와 맞물려 있다는 것은 그의 기업 활동에서 발생한 어떤 불공정 거래나 부당한 경쟁 행위에 대한 외부의 압박을 반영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다. 최태원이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한 이유는 그가 기업인으로서 겪고 있는 위기나 변화에 대한 방어적 조치였을 것이다. 그리고 그 조치는 단순히 개인적인 사생활을 정리하는 차원에 그치지 않고 법적, 사회적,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더욱 넓은 의미를 가질 수 있다. 공정위의 신고와 관련된 상황 속에서 그는 자신의 이미지를 보호하고 불리한 여론을 차단하기 위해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처럼 이혼 증명서를 제출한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 기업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 이는 공정위의 신고가 일으킬 수 있는 여파를 최소화하려는 최태원의 노력으로 해석될 수 있다. 그는 외부의 시선과 공정위의 조사를 동시에 염두에 두고 이혼이라는 사적인 사건을 공개적으로 처리함으로써 자신의 기업과 사회적 이미지에 대한 통제력을 유지하려 했을 것이다. 이와 같은 해석은 최태원이 얼마나 치밀하고 계산적인 결정을 내리는 사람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그의 이혼은 단순한 개인적 갈등이 아니라 그가 경영하는 기업과 그를 둘러싼 법적, 사회적 맥락에서 일어난 복합적인 사건이었음을 시사한다. 최태원이 이혼 증명서를 제출한 타이밍과 그 뒤에 숨겨진 전략적 의도는 그의 기업을 보호하기 위한 고도의 사회적 게임의 일환일 수 있다는 점에서 단순히 사적 영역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지닌 결정으로 볼 수 있다. 그가 제출한 증명서는 공정위의 조사나 개입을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될 가능성도 있다. 어떤 이들은 이 사건이 단순히 개인적인 법적 절차의 일환으로 발생한 것이라 주장할 수 있겠지만 이혼이라는 개인적 사건이 공정위 신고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그 깊이를 짐작할 수 있다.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함으로써 그는 외부의 의혹을 잠재우거나 혹은 법적인 틀 안에서 자신을 보호하려는 전략적 선택을 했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선택이 단순히 개인적 결정에 그치지 않고 기업의 입장이나 사회적 책임에 대한 강한 메시지를 던지는 의도로 풀이될 여지도 충분하다. 최태원이 이혼 증명서를 제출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법적인 문제로 해결하려는 의도였을까? 아니면 그 이상의 숨겨진 전략이 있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가 얼마나 주의 깊고 전략적으로 이 사건을 다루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알 수 있다. 우리는 그가 최태원이라는 인물의 입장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떤 방식으로 세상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추적해야만 한다. 그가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한 이유는 단순히 개인적인 정리 작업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는 한 사람의 기업인으로서, 그리고 한 사회적 인물로서 그 선택이 가져올 모든 가능성을 고려했을 것이다. 이혼이라는 사건이 그에게 어떤 방식으로 다가왔는지, 그리고 그가 왜 이 시점에서 이 증명서를 제출했는지에 대한 답은 결국 그가 설정한 큰 그림 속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최태원의 이혼 확정 증명서 제출과 공정위 신고의 연관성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것이다. 그 사건이 일어난 시점과 그가 선택한 법적 절차는 결코 단순히 개인적인 사정에만 기인한 것이 아니다. 그가 이혼 증명서를 제출한 이유는 아마도 더 큰 그림 속에서 자신이 겪고 있는 위기나 변화를 관리하기 위한 전략적 결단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과연 그가 진정으로 얻고자 했던 것은 무엇일까? 그가 선택한 전략을 통해 우리는 그가 지금까지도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자신의 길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엿볼 수 있다. 최태원이 이혼 확정 증명서를 제출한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법적 절차를 넘어서는 사회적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이슈로 자리 잡았다. 언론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그들의 시각에서 이 사건은 단순히 이혼이 아니라 기업인으로서의 최태원과 그의 비즈니스 세계에 대한 복잡한 질문들을 던지며 예상 밖의 충격을 주었다. 언론의 반응은 극단적으로 나뉘었다. 일부 언론은 최태원의 결정을 필연적인 선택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개인적인 사생활이 기업 활동에 미칠 영향을 최소화하려는 전략적 판단이었다고 분석했다. 이혼이 기업에 미칠 파장에 대한 깊은 고민이 있었을 것이라는 해석이 주를 이룬다. 이들은 최태원의 신속한 결단을 위기 관리의 일환으로 본다. 그가 이혼 증명서를 제출함으로써 공정위의 개입과 사회적 압박을 동시에 다루려는 의도를 가졌다고 분석했다. 그러나 반대로 또 다른 언론에서는 이번 사건을 충격적이고 의도적인 선택으로 보았다.
이혼과 공정위 신고가 연관될 수 있다니 그야말로 예상 밖의 전개라며 그 배경에 숨겨진 미묘한 의도를 추측하기 시작했다. 일부 기자들은 최태원이 공정위 신고와 이혼 확정 증명서를 동시에 제출했다는 사실은 단순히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깊은 전략적 계산이 담긴 행위일 수 있다며 더욱 의혹을 제기했다. 이들은 최태원의 이혼을 둘러싼 복잡한 상황이 기업과 사회적 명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경고의 목소리를 높였다. 언론은 이혼 증명서 제출이 그 자체로 큰 뉴스거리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최태원과 관련된 배경을 파고들면서 한층 더 복잡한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이혼이 단순한 개인적 사안이 아니라 기업의 전략과 연관된 것이라면 그가 앞으로 직면할 법적, 사회적 리스크는 무엇일까? 라는 의문이 제기되었으며 이는 기업계와 법조계 그리고 정치권까지도 큰 주목을 받았다. 특히 최태원이 공정위 신고와 맞물려 이혼 증명서를 제출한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주요 언론에서 논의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기업 활동의 일환으로 이루어진 의도적인 행위라면 그의 비즈니스 전략에 대한 신뢰성은 어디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 라는 의혹이 불거지며 최태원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이 더욱 집중되었다. 의외로 일부 언론은 최태원의 이혼 증명서 제출이 투명한 행동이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다. 최태원이 개인적인 갈등을 공개적으로 처리함으로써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인물로 보인다는 시각도 있었지만 대다수의 반응은 그가 의도적인 전략으로 이혼을 법적으로 해결한 것에 대해 다소 비판적인 입장을 취했다. 이혼을 기업과 사회적 논란에서 벗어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 것은 아닌지 의문이라는 목소리가 적지 않았다. 이러한 반응은 최태원이 내린 결정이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서 그가 속한 기업과 그를 둘러싼 사회적 관계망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최태원의 이혼 증명서 제출은 언론의 시각에 따라 여러 가지 해석을 불러일으켰으며 그가 가고자 하는 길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다. 결론적으로 최태원의 이혼 확정 증명서 제출은 단순히 법적 절차를 넘어서 그의 기업과 명성을 둘러싼 복잡한 전략적 결단의 일환으로 비춰졌다. 언론은 그가 어떤 의도로 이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으며 이에 대한 해석은 그가 추후 직면할 사회적, 경제적 상황을 엿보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다.